메인 페이지를 보면 입력과 분석, 교과, 학종, 논술, 지원 전략 등 순차적으로 진행되게끔 나와 있는데, 거북스쿨은 필터링을 통해 순차적으로 하나하나 검색하여 나에게 가장 최적인 전형과 대학만 남겨 6개 대학의 조합을 짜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시스템을 설계한 이유는 많은 입시생과 학부모가 입시생의 내신 수준을 미리서부터 판단하고 확정을 지어 생기는 오판을 방지하기 위해 모든 전형마다 본인이 직접 필터링하여 마지막에 남아있는 대학에서 최종 조합을 짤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. 현재 AI로 평가를 진행하고 있는 타 서비스가 몇몇 곳 있고 거북스쿨도 현재 AI 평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그 과정에서 한계의 상황에 부딪히는 일이 종종 있었습니다. AI는 자연의 처리만 가능합니다. 예를 들어 생기부에 탁월이라는 단어의 개수에 따라 점수를 부여하고 추천이라는 단어 개수에 따라 점수를 부여하는 등 정성평가와는 거리가 먼 평가 방식입니다. 사람이 비교과를 평가했을 땐 한 학생의 1, 2학년 활동의 연계성과 이 활동이 심화되어 발전 가능성이 보일 때 이 학생이 전공에 대해 더 진정성이 있다고 느끼게 됩니다. 하지만 AI는 이 부분을 연계하여 가능성을 보고 진정성을 느끼는 등의 판단을 할 수 없습니다. 각 분야마다 빅데이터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사람이 정성적으로 평가하는 부분은 아직 AI가 평가하기 무리이기 때문에 거북스쿨은 사람이 직접 생기부를 평가하는 시스템입니다. 입시생 본인이나 선생님이 평가 항목을 체크하여 직접 평가할 수 있으며 더 전문적인 평가를 원할 경우에는 전문평가단을 통해 평가받을 수 있습니다. 사정관 항목에서 본인이 가고자 하는 계열과 사정관을 선택하여 평가를 받으면 평가 점수가 나오도록 설계했습니다. 마찬가지로 대학마다 평가 기준이 각각 다른데 기준에 빗대어 어떤 대학이 내게 가장 유리한지 찾아볼 수 있습니다. 학부모님들이나 입시생들이 입시 전형에 대해 잘 모르기 때문에 입시 단계별, 전형의 단계별로 거북쌤이 입시 설명과 사용법을 함께 곁들여 입시 코칭을 해주는 시스템입니다. 다른 서비스에는 없는 거북스쿨만의 특화된 서비스로 입시생 여러분들이 모두 원하는 결과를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.